빨리 오래 한국사 제일 차 고려-거란 전쟁 볼게요. 구백구십삼 년 고려 성종 십이 년 소손녕의 팔십만 대군이 침략합니다. 송나라를 치고 싶은데 고려가 송과 연합할까봐 공격한 거죠. 서희가 협상에 나섭니다. 소손녕이 신라의 후손이 왜 우리 땅을 침입하느냐 하니 고려는 고구려를 계승했다. 나라 이름을 보라며 반박했고 왜 조공을 하지 않느냐 닥달하니 압록강을 여진이 막고 있지 않느냐. 그 땅을 돌려주면 조공을 하겠다 라고 답하여 오히려 강동 육주를 얻게 됩니다. 암기 스토리는 거지들이 고성 지르며 몰려와 왜 옆집 송아지 잡아먹고 싶은데 우리가 말릴까봐 싸울까? 몇 명인데? 팔십 명. 미쳤냐? 그냥 담판 짓자. 옆집 신경 끌 테니 선물이나 두둑이 달라 해. 요약, 거란 일 차 침입, 고려 성종, 송나라 공격전에 고려 침입, 팔십만 대군, 서희의 담판, 송과 교류단절, 선물은 강동 육주.